안녕하세요. 사람과 공간을 정직하게 이어드리는 상업용 부동산 전문 오렌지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매물은 강남역 역세권 도원빌딩 70평 사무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강남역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한 본 매물은 가, 성, 비 라는 단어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가격만 저렴한 사무실이 결코 아닙니다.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시죠. 도원빌딩 위치는 2호선 신분당선 강남역 4번 출구 도보 5분 거리에 있습니다. 주변에 다양한 노선으로 운영되고 있는 버스 정류장도 가까워서 대중교통 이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또한 강남대로와 테헤란로가 바로 인근에 있어 강남, 강북 진입이 수월하고 방문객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번화한 강남역 출구로부터 조금 들어가 있는 덕분에 강남역 초입보다는 복잡하지 않되 강남역 인근 다양한 편의시설의 혜택을 직접 누리실 수 있는 최고의 위치입니다. 2001년 2월 준공된 건물로 지하 1층 지상 6층 규모, 주용도는 업무시설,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주차는 총 15대 가능하며 본 매물 계약 시 한 대를 무료로 이용 가능합니다. 임대 정보를 살펴보면 전용 면적 70평, 반듯한 직사각형 구조로 용도에 따라 홀과 공간을 자유롭게 기획할 수 있습니다. 보증금은 5천만 원, 임대료는 440만 원이며 월 관리비는 130만 원으로 월 고정 비용은 570만 원입니다. 강남역 초역세권 70평대 사무실을 이와 같은 가격으로 임차 가능하다는 사실, 정말 최강의 가성비 사무실입니다. 매물은 현재 공실이고 깨끗하게 관리가 되고 있지요. 또한 삼면이 유리창인 덕분에 채광이 매우 좋습니다. 4개의 룸을 갖추고 있고 한쪽 면에 가지런히 나뉘어져 있어 메인홀의 모양도 반듯한 직사각형의 모습인데요. 덕분에 사무실 집기들을 효율적으로 배치할 수 있습니다. 룸 역시 중간 기둥 없이 반듯한 직사각형의 구조로 임원실, 회의실 등 용도에 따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컨디션도 좋으니 룸이 필요하시다면 있는 그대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외부 남녀 구분 화장실로 2층 단독 사용이 가능하며 건물에서 관리하고 있어 청결하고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승강기와 복도도 깨끗하게 잘 관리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매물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마치며 궁금한 사항은 영상 속 매물 번호만 알려주세요. 빠르고 상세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렌트프리, 핏아웃 등 계약 조건은 고객사의 입장에서 최선을 다해 협의해드리니 중개 경험이 풍부한 오렌지와 함께하세요. 최고의 공간을 최적의 조건으로 제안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